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천동지구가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한번 둘러보시면 이게 4블럭인데 다 올라갔죠? 아마 내부 인테리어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옆쪽에는 보면은 위디힐인가요? 휴먼시아가 있는 것 같고, 그 아래쪽에는 신흥마을, 신흥역 근처에 신흥마을이 있죠. 한번 그러면 둘러볼까요? 그리고 어진마을도 있고요. 건너편에는 어진마을, 신흥마을 이렇게 아파트가 있죠. 그리고 여기 앞에 옆에 또 보시면은 효동의 현대아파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아마 이게 상가 건물인 것 같기도 한데, 효동에, 그쵸? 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좀 잘 보이네요. 그죠? 와, 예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현대아파트 보이죠? 네, 여기는 효동의 현대아파트, 인동에도 현대아파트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쪽에는 보문산이 보이고, 네, 이쪽에는 아마 여기 동사무소 같아요. 예, 동사무소 같고, 위디힐이 보이죠? 여기 위디힐이에요. 요것도 위디힐. 저기도 보면 휴먼시아가 저기 쪽에 보여요. 저기가 휴먼시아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입주가 아마 8월로 알고 있는데 7월 말이 될지 8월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4블럭 뒤쪽에 저기 보이면 5블럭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길이 아직 다 닫아지지 않아서 약간 불편함이 있는데, 지금이 2월이니까 아마 3, 4, 5, 6, 7, 8, 5개월 정도 남았죠? 여기가 아마 편의시설이 있는 관리사무소와 아마 PT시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설이. 그 다음에 저쪽이 저기 상가 건물이 2층으로 나와 있네요. 여기가 메인인 것 같죠? 이쪽이. 여기는 현대아파트. 그리고 4블럭은 좀 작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1000몇 세대밖에 안 되겠지만 5블럭이 한 2100세대가 되니까 합치면 아마 3300세대나 3400세대 될 것 같죠? 그리고 주변에 뭐 신흥마을, 어진마을, 현대아파트, 위디힐, 저쪽에는 이제 저기 보면 휴먼시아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아마 만세대라고 보면은 이 단지 구역의 만세대 괜찮죠? 예. 그리고 가격도 많이 비싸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대전역에서도 좀 가깝고, 물론 신흥역에서 지하철을 타면 두 정거장 그 정도 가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 5블럭 보이네요. 그죠? 5블럭. 와, 많이 올라갔다. 위드힐이네, 위드힐. 위드힐. 그죠? 위드힐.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여기가 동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약간 학교라든가 학원, 그다음에 이제 상권은 뭐 우리가 가오동에 있는 상권을 따라가기는 어렵죠. 거기는 구획을 져서 졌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도 3400세대가 들어오면은 약간의 이제 상권이 형성이 될 거라고 봐요. 여기가 4블럭이면 저쪽은 이제 5블럭이 되는 거죠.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에 천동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학교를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요? 네, 초등학교죠? 네. 그런데 저게 5블럭이에요. 초품아죠, 초품아. 네. 5블럭에 2100세대에 끼어 있는 초품아. 괜찮죠? 걸어서 이렇게 학생들 가고. 그리고 저기는 4블럭도 바로 길 건너면 초품아라고 봐야 되겠죠. 길만 건너면 되니까. 네. 환경은 조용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또 단점을 얘기하자면은 <laughs> 옆에 바로 저기 보이시죠? 저기 이제 기차가 지나가는 철도가 있어요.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신흥역, 이제 신흥역이 있죠. 지하철 신흥역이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5블럭 바로 옆에는 철도가 있고 신흥역이 바로 코앞에 있다. 그리고 초품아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아파트 단지 휴먼시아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위드힐이 보이죠. 그래서 4블럭, 5블럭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천동 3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써 있네요. 대전 천동 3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 5블럭 이렇게 되어 있죠. 많이 올라갔어요. 이건 12월에 아마 입주로 알고 있어요. 12월 넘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들어가게 되면 요거는 8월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8월. 괜찮죠?
아이고, 예쁘네요. 그죠? 완성이 되면 이제 5개월 후에 완성이 될 텐데, 완성이 되면 얼마나 예뻐질지 좀 기대가 됩니다. 제가 사는 동네에 이렇게 또 3400세대 아파트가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아요. 물론 이제 제 아파트 영향이 좀 있지만, 네, 좀 그런 건 있죠. 저거 기차가 지나가네요. 그죠? 그게 이제 단점이라면 저게 기차가 지나간다는 걸 보이시죠? 기차 <laughs> KTX 지나갔죠? 그게 이제 옆에 있어서 소음이나 진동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예, 그걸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새 아파트 들어가면 기분은 아주 좋아요. 그죠? 저쪽에 사이로 신흥마을 아파트가 보이죠? 요게 신흥마을 아파트. 예, 그 건너편도 보이죠? 예, 어진마을도 보이고. 예. 그리고 바로 여기로 지나가면은 신흥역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볼까요? 천동지구에 입주하시는 분들, 여기 8월에 입주하시는 분, 축하드립니다. 좋은 아파트에서 행복하게 사세요. 지금은 신흥역 1호선 밖에는 없지만 아마 2호선이 지어진다면 저 4블럭 앞으로 지나갈 거거든요. 뭐 그러면 2호선이 지어지면 나중에 살다 보면 1호선, 2호선 다 혜택을 받겠죠. 그리고 대전역도 여기서 2km 정도 떨어졌는데 뭐 신흥역에서 두 정거장 정도만 가면 대전역이니까 그것도 가깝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천동 지하 차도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가 지하철 타러 가는 길이에요. 신흥역. 네, 이렇게 해서 차도를 빠져나오면 신흥역으로 가는 방향이 나옵니다. 신흥역의 쪽에는 판암동이 있는데 그쪽 방향은 판암 톨게이트 그리고 식장산 가는 길이 있죠. 네. 자, 볼까요? 그리고 저쪽에 볼까요? 저기 보이는 아파트가 제가 살고 있는 신흥 SK뷰 아파트. 보이시죠? 반짝반짝. 네. 신흥 SK뷰예요.
아파트가 보이죠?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이제 판암동, 판암 톨게이트, 그리고 이제 식장산이 저 멀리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신흥 아파트 앞쪽에, 뒤쪽에 4블록이 있고 그 옆쪽에 5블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게 바로 신흥 SK뷰, 제가 살고 있는 곳, 그 뒤쪽으로, 앞쪽으로, 뒤쪽이죠. 옆쪽으로 이스트시티. 예, 예전에 저기서도 살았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오늘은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동지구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감사합니다.